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오월 구일 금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미국과 영국의 무역 합의 소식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육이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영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무역 협상 타결, 타결과 중국과의 협상에 대한 기대감도 부상하면서, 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무역 협상 관련 호재가 시장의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날 오전 백악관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영국과의 무역 협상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미국은 영국산 자동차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의 품목 관세를 철회하고 연간 십만 대에 대해서만 기본 관세 십 퍼센트를 물리기로 했습니다. 대신 영국은 미국산 농축산물에 대한 시장 접근성을 제공하고 미국 상품에 대한 평균 관세율을 기존 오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팔 퍼센트로 낮추기로 합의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추후 몇 주에 걸쳐 논의 후에 합의될 예정입니다. 이번 협상 결과를 통해 미국이 관세 부과를 무기로 영국과의 무역 협상에서 합의를 이끌어내면서도 기본 관세 십 퍼센트의 틀을 유지했다는 점을 시장은 긍정적으로 해석했습니다. 중국과 미국 간 회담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주말 열리는 중국과의 회담은 실질적일 것이고 중국은 뭔가 하기를 바라고 있다며 회담 후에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대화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회담은 트럼프의 관세 폭탄 이후 미국과 중국이 처음으로 갖는 협상 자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또 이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을 공개적으로 비난하며 기준금리 인하를 압박했습니다. 그는 파월 의장을 두고 금리 인하는 경제에 마치 제트 연료와 같은 역할을 할 것이라며 파월은 그것을 하기를 바라지 않는다고 성토했습니다. 이어서 아마도 파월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발표된 경제지표는 대체로 견고했습니다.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지난 삼 일로 끝나는 한 주 동안 이십이만 팔천 명으로 집계가 됐고, 이는 직전주 대비 만 삼천 건 줄었고 시장 예상치 이십삼만 명도 밑돌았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 거대 기술 기업 일곱 곳을 가리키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모두 상승했습니다.
애플과 알파벳, 아마존도 일 퍼센트대 강세에 올라온 모습이었고, 애플도 전날에 급락했던 애플도 소폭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도체 지수는 미국과 증, 미 증시가 영미 무역 협상 타결로 인해 일제히 상승하면서 반도체, 반도체들도 대부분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천사백삼십 점 사사 포인트로 마감, 에이엠디 일 점 삼사, 인텔은 삼 점 사공, 퀄컴은 영 점 오오 퍼센트, 마이크론 삼 점 영육, 브로드컴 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전일 실적을 발표한 영국계 반도체 설계업체 에이알엠은 실적 실망으로 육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도 일제히 하락 상승했습니다. 테슬라는 미국의 특허 상표청이 테슬라의 로보택시 특허를 너무 일반적인 이유로 기각에도 불구하고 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백팔십사 점 팔이 달러의 마감, 리비안은 칠 점 오, 루시드는 이 점 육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또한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과 영국의 무역협상 타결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오십구 점 구일 달러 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금값은 미국과 영국 간 관세 협상 타결에 따른 달러 강세와 리스크 자산 선호의 하락 마감했습니다. 삼천삼백육 점 영 달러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이천오백칠십구 점 사팔 포인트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에프엠씨에이 금리 동결 소화하면서 외국인이 천삼백삼억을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기관은 천육백구십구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특징 종목을 살펴보면 평화홀딩스가 한덕수 전 총리가 단일화 불발시에 대선 본 후보 등록을 포기하겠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김문수 관련 테마로서 평화홀딩스가 상한가, 평화산업도 김문수 관련주이면서도 방산주 관련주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이피알은 중국의 시장 회복과 미국 관세 영향 제한적 분석, 그리고 주요 화장품 업체 실적 서프라이즈 등의 화장품 관련주 상승 속에 어, 에이피알이 일 분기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맥스, 제이준 코스맥스도 화장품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씨에스인드가 일 분기 흑자 전환 소식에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은 방산주들의 상승 속에 일 분기 호실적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칠백이십구 점 오구 포인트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지를 살펴보면 상지건설이 이재명 관련 종목으로서 이연상을 가는 모습이었고, 웹캐시가 이재명 지역 화폐 정책 수혜 개담이 지속되면서 이날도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코아이는 온실가스 탄소 포집 활용 저장 씨씨유에스 관련주 상승 속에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가 발생하면서 상승하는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고, 블루엠텍 또한 비만 치료제 관련주 상승 속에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 발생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엔엠은 시장 소속부 변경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이현상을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대호특수강은 기후정책 대선 공약 수혜 기대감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영흥은 자회사 대호특수강이 급등하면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나우로보틱스는 로봇 관련주 신규 상장 종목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요. 메타바이오메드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연령 하향 조정 소식에 치아치료 의료기기 관련 종목으로서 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의료용 생체 재료 쇼티지 속에 실적 성장 기대감에 어, 메타바이오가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한국 피엠 하스는 치아치료 의료기기 관련 종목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고영은 반도체 관련 종목이면서 수술용 로봇으로 글로벌 의료시장 공략 본격화 전망 소식에 급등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큐라티스는 비만 치료제 관련주가 상승 속에 최대주주 인벤티지랩이 어, 먹는 경구용 비만 효과 지속기간 어, 연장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큐라티스가 이날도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젝시믹스는 중국 시장 공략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었고요. 비아는 중국의 시장 회복과 미국 관세 영향 제한적 분석과 주요 화장품 업체 실적의 서프라이즈 등의 화장품 관련주로서 어, 상승한 상승 속에 이 삐아가 지그재그와 이 공동기획 상품 오버클레이즈가 일 년간 십일만 개 이상 판매 소식이 나오면서 삐아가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실리콘투 제닉 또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나무기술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 S사의 클라우드 네이티브 전환산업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소식에 나무기술도 급등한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됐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또 한 주 마무리하는 시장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